오늘은 엄마 다육농장을 소개해 주세요.
차로를 왔습니다. 엄마 다육이 왔습니다. 엄마는 다육이 여기 있고 있어요. <laughs> 저는 다육이에 왔습니다.
선이 연습하는 거야?
다육이에 왔습니다. 언제 왔습니다.
응. 그 다음에 또 뭐 소개할 거야?
엄마가 꽃이 피었습니다. 엄마는 우리 왕입니다.
엄마는 예뻐해야지. 안 해?
그건 차마 입에서 안 떨어지나 보네.
엄마 안 예쁘나?
참 예쁩니다. 여기 계십니다.
이거 선영 언니가 키우는 건가요?
여기에요? 누구래요? 이거랑 여기다.
이거 언니가 키우는 거야?
이거랑 이거.
우와, 잠깐만, 이거 다? 이거 다?
아니야, 이거 하나, 둘, 셋.
이거 다? 아, 이거 세 개만 언니 거야? 나머지는 누구 건데?
이 민선이 먹어, 뚜둥이 먹어.
아.
같이. 우리 엄마가 여기가 어떤 별이 왔습니다. <laughs> 물 주고, 그다음에 선물 주고, 치킨 주고 해요. 엄마 집으로 가고 자습니다.
다 했습니까? <laughs>
응, 그렇지요. 엄마, 어머니 어디 갔냐?
약 주고 있어요.
물 줍니다.
벌레가 있어서 약 주는 거예요.
열 건드립니다.
약.
벌레입니다. 엄마는 너무 있습니다.
선영이 해볼래?
찍을게.
선영이 그거 하고 농장에 이모네 그 물 좀 줘.
아, 이거 미선이면 뚜껑 물 줘야 돼.
부담 씻어봐, 선영.
이거?
어.
들어가. 이거 줄게. 동동사.
동영상 만들어줘서 고마워.
주인이 아빠 염색해줘야.
염색해줄까? 근데 주인은 아빠 머리 하얀 게 멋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부끄럽거든. 할아버지 같아.
아, 머리가 하얘서?
하얀서.
와, 언니 나쁘다. 아빠한테 일러야겠다. 선영 언니가 아빠 부끄러워한다고.
아,
맞지?
아니야. 주인이 염색하죠. 할아버지 같아요.
응, 할아버지 같아요. 이렇게 얘기해줄게.
응.
여기 멀리 있잖아, 아기. 앞에, 앞에.
어?
여기, 여기.
그게 뭔데?
<laughs> 여기, 여기.
어어.
<laughs> 멀리 있잖아.
어디, 어디?
여기.
이게 벌레라고? 근데 언니 왜 이렇게 신났어?
중에 좋아서.
저희가 좋아서? 우, 벌레 있어, 우.
서령이 같이 가고.
선영이.
서령임.
선영이?
수령임. 생각을 복고, 가서 복고, 생각 말해야겠죠.
그래.
가서 내가 아직 사줄게. 주인한테 보자. 같이 좋겠어.
같이 했으면 좋겠어?
주인 기비장은 집 있어?
선영 언니가 없어서 심심했어.
어이구.
다음에 꼭 같이 다시 놀자.
주인한테 보자 같이. 주인아 노래방 그거 안 돼.
노래방? 왜 안 돼요?
코로나 때문에.
맞아요.
강의 토요일 온대. 토요일 날.
선영이 보고 싶겠네.
<laughs>
벌레 있었어. 저기 벌레한테 물렸어.
보자.
여기 빨갛잖아, 여기.
뛰어. 엄마 여기 보여줄게.
웃겨 죽어?
<laughs> 엄마 가봐.
어이가 없어.
약 드세요, 약.
자, 엄마 가봐.
뭐예요? 오! 방대빵 물렸네.
나와서, <laughs> 침 발라주네, 막.
원래 약.
재밌게 호흡을 받아야 돼. 자기야, 호호 좀 해.
뭐? 뭐라고? 자기야?
<laughs>
또 어디서 배웠어?
제일 맞다, 들어가. 너 오빠 말고 자기야 물어봐. 자기 불러줘. 자기야 하죠.
왜?
김 좋아서 좋아하잖아.
아, 아까 벌레 물린데 따갑다.
엄마도 이게 약발 주지.
뭐가? 엄마 약 없을걸?
있어. 엄마, 주희가 목이 물렸어.
그랬구나.
엄마한테 약발 주세요.
약 없어요. 집에 가야 돼요.
나 사투 잘 먹어. 사투 잘 먹어요.
선영 언니 가서 언니 상추 소개하고 와. 할 수 있겠어?
<laughs> 여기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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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여기 있어요? 어머야. 어머야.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다 소개하고 왔습니까?
나 엄마 앞에 갑니다.
엄마도 소개 한번 해주고 오세요.
엄마, 네, 봐봐요.
지금 아파서 약 주려고 지금 손질하고 있어요.
약을 좀 두르면
약 주면은 아픈 거 그만해요.
아픈 후손이 듭니다. 엄마 왔습니다. 엄마 약 줍습니다.
엄마가 약 줬습니까?
아파서. 응. 준이 예쁩니다. <laughs> 얘도 예쁩니다.
동생 예쁩니까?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끝. 엄마.
예쁩니까?
네.
뭐가 제일 예뻐요?
요겁니다.
오, 두 번째 예쁜 거는 뭐가 예뻐요?
아니, 하나 있을 텐데. 콩이 언니라고 써있은
코이 언니? 코이 언니야.
선영 언니는 콩이 언니야, 콩이 엄마야?
코이 엄마입니다. 엄마 설명 코이 엄마가 해줘.
콩이 엄마라고 고쳐달라고?
어.
알았어.
어디 같은 거.
엄마가.
줄 있어?
콩이 안 줬어. 너만 주는 거야.
나 지금. 아, 해봐요.
근데 주희, 뭐 방금 뭐 못 가서 배부르니까 좀만 먹을게.
아.
응.
응. 응.
어디 갔지?
맛있습니까?
그러면 술도 좋아해요.
소떡 좋아해요? 빵이 좋아요? 떡이 좋아요?
또요. 난 써 알바 싶어.
<laughs>
콩이 사진 있는 거 볼래? 사슬관 만들자. 콩이 사진, 사슬관.
사진 첩?
사슬 쳐봐.
그럼 선영 언니가 콩이 사진 골라와. 주희가 만들어줄게.
응. 하트.
하트 넣어서? 응.
콩이 좋아해. 콩이는 귀여움. 따라오세요.
예.
커봐. 귀여워, 알았지?
그럼 엄마는?
맞아요.
아빠는?
맞아요. 나의 아이. 영어 책을 사줘요.
좋은 아침입니다.
머니.
아빠, 좋은 아침이에요.
빠들, 머니.
어? <laughs>
빠들, 머니입니다.
굿모닝입니다.
아니, 이거 왜 같이 했냐?
<laughs> 언니도 모기 물렸어. 물린 것을 보여주시죠.
가야. 너 알리피트 봤어?
보여줄게. 근데 선영 언니가 깼다며.
게임하고 살짝.
엄마 봤어?
응?
엄마한테 얘기 안 했구나.
응.
언니. 아이패드 깼대.
몇 개 있어?
아니야.
어떻게 하다 그랬어?
부끄러워서.
아니, 나한테 갑자기 주희, 아이패드 얼마야? 이러는 거야. <laughs> 내가 언니 아이패드 왜? 그러니까 아니 얼마야? 이래. 그래서 언니 왜? 그러니까 떨어졌대. 아이패드 깨졌어? 그러니까 아니 살짝.
아니, 이게 미끄러워서 뭐야.
어?
찍어줘.
찍어주라고? 엄마?
응.
이렇게?
응. 뿌리, 뿌리.
이거 뿌리?
어.
좀 드러내고.
자, 주님 여자 드릴게.
그러니까 내 말은 내가 원래 있던 화분에서 흙은 못 쓰지.
<laughs>
이거는 호랑가시 나무고요.
이렇게.
그죠?
예.
이건 어때요? 팔 마사지예요.
향기 좋아요?
예, 향기 없어요. 빛깔이 예쁜 거예요.
색깔 좋아요?
네.
<laughs>
엄청 좋아해.
이것도 봐요. 꽃 봐요, 꽃. 꽃.
옷을 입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또 엄마가 사랑하는 나무가 또 있어요. 수국이에요, 수국.
수고.
수국 필 거예요, 좀 있으면.
예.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수국이에요.
예.
잘한다, 선영 언니.
예. 향기는 이거 맡아보세요. 백화등이에요.
향기 좋습니다. 그죠?
여기까지요?
예, 예.
엄마와 나무.
엄마의 나무.
고마워, 나.
제목도 좋을래?
어?
제목. 엄마와 이야기.
어.
엄마 나무 이야기.
엄마의 이야기.
만들어주세요.
예, 예, 예.